다 다른 통증, 다 같은 선택. 지금은 타이레놀을 만날 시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월급 빼고 다 올랐다는 말이 괜한 너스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충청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오월 소비자 물가 동향을 보면 물가 상승폭은 다소 둔화되는 흐름이지만 과일값 초강세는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표로 보는 충북 물가, 최현석 기자입니다.
충북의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십사 점 팔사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올 들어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던 소비자 물가지수가 사월과 오월 두 달 연속 이 퍼센트대를 기록하며 상승폭이 둔화되는 모양새지만 변수는 여전합니다. 특히 사과와 배 같은 신선 과실을 중심으로 오름세가 가파릅니다. 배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구십구 점 이 퍼센트나 치솟았고 사과는 칠십사 점 사 퍼센트, 키위는 육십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주 구매하는 품목 위주로 구성돼 체감 물가에 가까운 생활 물가 지수는 백십육 점 삼오로 일 년 전보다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계절에 따라 가격 변동이 크다지만 신선식품 지수는 백삼십일 점 일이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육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신선채소와 신선과실은 일 년 전보다 각각 육 점 삼 퍼센트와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생선과 해산물 같은 신선어계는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공산품과 공공요금도 오름세를 보이는 가운데 정부는 과일값을 잡기 위해 이달 종료 예정이던 과일류 스물여덟 가지에 대한 낮은 할당 관세를 올해 하반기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CJB 최연석입니다.
제육십구 회 현충일 추념식이 어제 청주 사직동 충혼탑에서 열렸습니다. 추념식에는 시민 오백여 명이 참석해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의 넋을 기렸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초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린 현충일, 강렬한 뙤약볕 속에서도 국가와 민족을 위해 산화하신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을 추모하기 위해 오백여 명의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추념식을 주관한 이범석 청주시장을 시작으로 김영환 지사와 윤건영 교육감, 보훈단체 등의 헌화와 분향이 진행됐습니다. 조국과 겨레를 위해 아낌없이 온몸을 바친 선열과 영령을 위한 추모시를 낭독하며 명복과 위훈을 기렸습니다.
비명 속에도 당당히 생을 마감한 당신의 육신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강산이 되었습니다.
생 위에 있는 자랑스러운 역사를 헌신하신 여러분들에 대한 예우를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충일 추모사에 나선 김영환 지사는 자랑스러운 역사를 위해 산화한 선열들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육천 달러를 넘어서며 일본을 앞서가기 시작했고 충북은 민선 팔 기 오십조 투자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을 비롯해 더욱 많은 서민들이 혜택을
이에 따라 지난해보다 이십오 퍼센트 늘어난 육십사억 원의 보훈 예산을 편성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이 눈부신 발전을 이루고 충북이 대한민국의 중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순국선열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예순아홉 번째 현충일 추념식은 청주 시립합창단과 삼십칠 사단 군악대의 선창과 반주에 맞춰 오백여 명의 시민들이 현충일 노래를 함께 부르며 막을 내렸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충청북도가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 참사 피해자 소송비용 면제 동의안을 도의회에 제출하면서 유족 지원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오는 십 일부터 열리는 도의회 정례회에서 동의안이 통과될 경우 유족 측이 도를 상대로 제기한 백이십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 패소로 떠안게 된 일억 칠천여만 원의 소송 비용을 면제받게 됩니다. 이는 지난 이월 김영환 지사가 유족들을 만나 참사 피해 구제 의지를 공식화하면서 유족들이 도의회에 소송비용 면제 청원을 낸 것에 따른 것입니다. 도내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과수 화상병이 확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제천시 송악면 한 곳과 음성군 음성읍 두 곳 등 감염이 추가로 확인돼 지난달 십삼 일 충주시 동량면 사과농장에서 시작된 이후 도내에서는 마흔여섯 곳에서 쉰두 건의 과수 화상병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규모는 충주가 칠 점 이사 헥타르로 가장 많았고 제천과 음성, 단양이 뒤를 잇고 있으며 도내 누적 피해 면적은 이십삼 점 공구 헥타르에 달합니다. 요즘 동호회에 가입해 생활체육을 즐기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시는데요. 이 청주의 반세기 역사를 자랑하는 동호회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청주 탁구 동호회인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탁구의 매력이 동호회가 반세기 동안 장수한 비결이라고 합니다. 조상우 기자입니다.
실내 탁구장에 활기가 넘칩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랠리가 보통 실력이 아니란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식 경기를 하는 회원들, 움직임이나 순발력이 칠십 대 나이란 게 믿기질 않습니다. 청주 탁구 동호회가 발족한 건 우리 여자 탁구가 사라예보에서 구기 종목 최초로 세계를 제패한 천구백칠십삼 년이었습니다. 생활체육의 저변이 부족해 몇 번의 해체 위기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동호회를 살린 건 탁구의 매력이었습니다. 큰 비용 부담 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것이 탁구입니다.
손발만 움직이면 얼마든지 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탁구를 좋아했죠. 저도 사업을 하면서 그냥 거의 반은 다섯, 여섯 시간은 탁구장에서 살았어요.
동호회 역사가 쌓이면서 대를 이은 회원도 나왔습니다. 부모님 손을 잡고 처음 탁구장에 나온 초등학교 사 학년이 이제 삼십 대 중반의 나이가 됐습니다.
탁구장에서 놀기도 하고 같이 아버지 어머니하고 같이 많이 치고 그러면서 도민체전, 특히 도민체전이나 시합 같이 나갔던 게 기억에 많이 남고 있고요.
베테랑 선배가 후배를 훈련하고 실전을 방불케 하는 연습을 통해 회원들의 실력은 전국에 정평이 나 있습니다. 사십 명 회원들의 각종 대회 수상 경력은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청주 탁구 동호회는 백 년 전통을 이어가자는 뜻에서 다음 달 의미 있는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주년 기념도 하고 또 백 년을 갖자는 취지에 의해서 어, 이번에 백 명을 초청해서 친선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탁구에 대한 열정과 끈끈한 정으로 뭉친 회원들은 지나온 반세기를 넘어 백 년 역사를 이어간다는 각오로 함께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CJB 조상우입니다.
다음 달 임기 반환점을 도는 윤건영 충청북도 교육감이 사 급 정무수석 비서관에 언론인을 발탁했습니다. 오늘 십 일자로 교육감 정무수석 비서관에 임명되는 변우열 전 연합뉴스 충북취재본부 부본부장은 청주 신흥고와 숭실대를 나온 뒤 동양일보와 충청일보 등에서 근무했습니다. 변 비서관은 정책 보좌와 소통 창구 등 정무 활동을 총괄 보좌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고향사랑 기부금 충북 일 위를 차지한 진천군이 기부금 삼억 팔천만 원을 지역 공동체 커뮤니티 가든 운영 등 다섯 개 사업에 지원합니다. 다섯 개 지원 사업은 생거 진천 케이팝 커뮤니티 가든 운영과 보재 이상설 무궁화길 조성 사업, 이웃돕기 등 공동체 활성화 사업, 청소년 중독 예방 캠페인, 취약계층 간식 제공 사업 등입니다. 진천군은 오 년간 고향사랑 기부금 목표액을 이십억 원으로 잡고 있습니다. 청주시가 농특산물 전자상거래 판매 농가에 물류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직접 생산한 농산물과 가공식품을 개인 홈페이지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무료 배송한 농가나 단체로 한 건당 최대 오천 원 기준으로 택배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접수하면 개인 농가는 최대 백만 원, 영농법인은 최대 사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CJB 아침 종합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